엄마! 신호등을 켜서 도움을 요청해!
목표물 발견! 딘딘 탐험대 출발!
숲속 친구들을 지켜주는 딘딘 탐험대가 왔다.
저쪽에 생명체가 있어.
어서 가자!
추장님, 큰일 났어요!
뭔데 그래?
빛나는 방말들이 우리 마을 앞에 도착했어요!
뭐야? 빛을 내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적이야. 지금부터 적을 소탕한다.
우릴 환영해주려고 하나 봐.
돌격!
추장님, 공격하지 마세요! 환영식이 너무 과격한데.
왜들 이러는 거야? 난 평화를 사랑한다고!
우리 행성에서 지구로 보낸 우주선이 도착했어.
안녕, 여러분. 오로라는 우리 친구예요.
우리에겐 친구가 없어. 명령만 있을 뿐.
오로라, 우리 지구에서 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위험에 빠진 딘딘 탐험대.
목표물 확인. 사냥 시작.
다들 도망가! 여기 위험해!
딘딘과 곤충 친구들의 빛나는 모험.
다 같이 돌격!
야! 빛의 요정은 절대 포기하지 않아!
반딧불이 딘딘과 용감한 곤충 탐험대 3월 대개봉.